예, 요거는 짝갈비를 작업하기 전에 이제 끄트머리 띄어낸 마구리 뼈라는 건데요. 이제 살을 발라볼게요. 이 마구리 뼈의 역할은 그 갈빗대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흔들흔들 거리겠죠. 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뭐 이게 뭐 정해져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살과 기름과 뼈를 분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요거를 이제 황제 갈비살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뭐 이런 거는 이제 정확한 명칭은 아니고 이제 만들어진 명칭이겠죠. 이것도 그냥 말 그대로 따지면 갈비살입니다. 갈비살. 이제 이 마구리뼈는 보시면 여기 요 뼈 사이 갈비랑 똑같아요. 여기 다 살이 이제 붙어 있는 거고 위에 여기 전부 다 살입니다. 기름 제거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기름을 먹을 수 없으니까 뒤집어서 지방을 제거하겠습니다. 제거할 때는 칼은 뭐 이렇게 이게 중칼, 네. 갈비 작업할 때 쓰는 칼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새김칼, 곱창칼이라고도 하고 이제 발골할 때 쓰는 이제 발골칼, 뭐 곱창칼, 뼈칼, 뭐 불리는 이름이 다양하죠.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손질하실 때 뭐 익숙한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칼이 항상 손에 뒤에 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다가 탁 치면 아프겠죠? 아픈 정도가 아니라 피가 나겠죠. 이 짝갈비 작업을 할 때는 당일 도축한 것도 할 수는 있겠죠. 예, 할 수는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냉을 받쳐가지고 지방이 이제 엄청나게 딱딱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딱 냉을 받쳐가지고 작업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요건 이제 오늘 도축한 게 아니고 오늘 주말이니까 어제 도축을 해서 이제 갖고 들어온 짝갈비 마구리살이 되겠습니다.
어제 들어온 거면 크리스마스에 맡겼던 그 소네요.
네, 그렇죠. 크리스마스에 들어온 소인데
그것도 영상 같이 올라갔던 거.
아, 그래요? 조회수는 괜찮았나요?
한 30회 정도?
좀 더 분발해야 되겠네요. 우리 노력합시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기름을 이제 어느 정도 손질을 하고, 그 다음에 살을 발라냅니다. 하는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예, 이게 뭐 정해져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다. 이건 이제 잡뼈로 가고.
자, 이렇게 살을 발랐는데 여기서도 이제 또 기름 손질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게 이제 마구리살을 황제갈비살으로도 부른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당일 도축한 것도 이제 신선하게 하고 맛이 좋은데 숙성을 했다가 구워 드시거나 이제 국을 끓여 먹으면 정말 환상의 맛이 이루어지는 거죠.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부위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하면 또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게 만약에 요거를 판매를 하게 된다면 저렴한 가격으로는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손이 진짜 많이 가고 이거 다 버려지는 거예요. 이걸 먹을 수는 없잖아요, 기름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판매를 한다면 가격이 저렴하진 않을 겁니다. 저렴하게 할 수가 없어요.
버리는 게 더 많네요.
네, 그렇죠. 이런 거는 이제 뼈에 가까이 붙어 있는 부위라서 손질을 하되 이제 국거리 쪽으로 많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 잔뼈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그 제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맨 처음에 한 방에 이제 살을 다 발라내고서 한 번에 작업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하면서 살까지 다 발라내고 한 번에 1타 2피라고 보시면 돼요. 참 손 많이 가죠? 다 해야 됩니다. 아직 멀었어요.
뼈 빠짐 잘. 요 사이에 칼을 넣어가지고 반대로 꺾으면은 뚝 빠져요. 물렁뼈잖아요, 물렁뼈. 그렇다고 칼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네, 이게 진짜 황제갈비살이라고 표기를 한다면 이게 오리지널 황제갈비살이에요. 네, 맛있게 생겼죠? 쫀득쫀득하면서 이제 숙성이 되면 부들부들해지면서 정말 최고의 식감을 자랑하는 황제갈비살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옆에 붙어있는 똑같은 살입니다.
네, 작업이 끝났습니다. 정리 한번 하고, 보여줄게요. 정리 한번 하고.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마구리뼈 작업이 끝났고요. 일단 이거 이제 잡뼈로 분류를 할게요. 탕에 넣어서 드시는 잡뼈. 그리고 이거 이제 같은 마구리 살이지만 이제 구이용으로 맛있는 쪽으로 이제 황제 갈비살 이제 구이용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 이거는 이제 자트리고기 모양이 안 나죠. 이런 이제 국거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버려지는 지방입니다. 이렇게 이 많은 이 커다란 마구리뼈에서 요만큼 살이 나왔고 버려지는 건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비가 가격이 저렴하지 않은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편에 계속 되겠습니다.
이거 구워 먹을까요?
응?
구워 먹을까요, 이거?
먹으려면 먹어도 돼요. 아, 이거 말고 안에 숙성된 거 있어. 먹을 거면. 이걸로 먹고 싶으면 이걸로.